아니, 왜 지금 나 매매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laughs> 갑자기 왜 얼굴이 벌게져가지고 지금 어?
네.
왜 뭐가 궁금해?
아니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계속 가고 있잖아요. 이거 이제 이제는 좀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지금 너무 아 매수 버튼이 지금 마려워가지고.
그지 그지 그지.
네.
이게 지금 어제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올랐고 지금 오늘도 구 퍼센트 오르고 있거든? 이걸 보고 있으면은 정말 손가락 나가기가 되게 쉬운 상황인 것 같아. 이게 그냥 얘만 이렇게 오르면은 그냥 그럴 수 있는데 지금 얘가 오르면서 오히려 다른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어. 그래서 코스닥을 지금 왜곡시키고 있다. 물론 어제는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같이 그랬지만 코스닥도 어제 엄청 올랐고 오늘도 지금 상승하고 있거든? 근데 거의 한 네 종목 중에 한 종목, 세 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만 오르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다 빠지고 있어. 그, 그, 그러니까 사야 된다고.
그니까요.
<laughs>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내가 지난주에 에코프로 애들 이제 숏 스퀴즈 나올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고점 돌파 가능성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잖아 우리.
맞아요.
근데 그때는 왜 거들떠도 안 보다가 <laughs> 왜 지금 실컷 숏 스퀴즈 나오면서 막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왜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못 참겠어요.
어, 지금 이게 <laughs> 앞에 있는 친구가 경험이 얼마 안 되지?
네.
경험이 얼마 안 돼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 시장의 참여자들의 주린이들의 마음을 좀 대변하지 않나. 그리고 이 시장에서 최근에 이 코스닥 지수 자체를 지금 왜곡하고 있는 에코프로나 이차전지 섹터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박탈감을 느끼면서 좀 대부분 질질거리고 내 거 막 빠지고 있는 거 다 던져버리고 싶고 여기에 지금이라도 편승하고 싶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좀 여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종목을 보자면은 어제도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수급을 한번 볼게. 여기 보면 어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삼천억 외국인 순매수가 들어왔거든. 삼천억 숏 스퀴즈라 그러지. 공매도를 청산하거나 강제로 이제 반대 매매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외국인 수급이 크게 찍힐 때가 있어. 왜냐면 지금 이 자리가 삼십만 원 돌파 나오면은 사실상 공매도 친 물량들 손절 나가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어 아마 이 물량은 외국계 자금 또는 뭐 씨에프디 등등 여러 가지 이렇게 잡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많이 외국인 자금이 찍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에코프로 비엠뿐만이 아니라 에코프로도 어제 이천오백억, 이천오백억 이거 외국인 순매수가 찍혔는데 이것도 비슷한 성격의 자금이라 보고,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야. 포스코 퓨처엠도 보면은 어제 천오백억 외국인 순매수가 찍혔어. 이게 거의 신고가를 대부분 세 종목이 다 가면서 어쩔 수 없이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아, 더 이상 손실을 감내할 수가 없다, 추가 담보금이 부족하다 라는 관점에서 지금 던진 게 아닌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매도로 던지는 건 이제 매수로 찍히니까 지금 그래서 그런 현상으로 보고 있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몇천억짜리 회사가 아니고 거의 삼십조짜리 회사야. 근데 일주일 만에 삼십 퍼센트가 올랐어. 일주일도 안 돼서 오조에서 십조 가까운 기업의 가치가 움직이는 거잖아. 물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야 뭐 미래의 가치를 반영을 하는구나, 이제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외치시는 분들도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단기 급등 현상을 많이 봤을 때는 지금은 일단 이상 현상으로 숏 스퀴즈, 그러니까 수급적인 요인으로 종목이 이렇게 일주일도 안 돼서, 일주일이 뭐야, 이틀 만에 삼십 퍼센트를 움직이고 있다. 그것도 삼십조가 넘는 회사가 오조에서 십조 이렇게 막 가치가 움직이면서 하루 이틀 만에 주가가 움직인다는 거는 정상이 아니다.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주일 전에 우리가 얘기했을 때 안 사고 있다가 지금 와서 산다는 거는 좀 위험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의 이런 현상은 말 그대로 공매도 물량을 좀 일부 청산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이제 급등 현상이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어느 정도 좀 물량이 정리가 다 되면은 흔히 그거 알지? 그냥 일반 종목으로 봤을 때 갑자기 지수 때문에 막 급락할 때가 있잖아. 반대 매매라 그러지 우리. 반대 매매. 그래갖고 지수가 급락을 하거나 아니면 종목 자체가 막 급락을 해. 근데 거기에 신용 매수로 잔뜩 산 사람들이 꽤 있어. 그럼 안타깝지만 이게 계속 하락을 하면 담보 부족이 떠서 반대 매매가 나간다 그러지. 그 사람들은 난 팔지도 않았는데 증권사가 그냥 던져버려. 그렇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주가는 어떻게 돼? 투매가 확 나오게 되면서 장대 음봉과 함께 막 밑꼬리도 막 달고 막 굉장히 변동성이 커진단 말이야. 근데 과거에 그 경험적으로 봤을 때 그런 식으로 반대 매매가 만약에 나왔다, 개별 종목에서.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바닥을 형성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단기적으로. 뭐 장기적인 건 당연히 알 수 없는 거고, 단기적으로 보통 그때 어, 신용의 반대 매매가 나왔을 때 단기 저점을 보통 형성하고 급 반등을 보통 시작하는 경우가 많지. 그래서 정말 그때 반대 매매 당한 사람들은 너무 가슴 아프겠지만 그런 식으로 주가는 보통 과거에 많이 움직였다. 그 관점을 우리는 지금 거꾸로 보고 있는 거야. 거꾸로. 반대로 우리는 물론 이제 공매도를 친 우리 공매도 세력의 입장이 아니지만 그 공매도 세력의 입장에 봤을 때는 지금 걔네들 입장에서는 지금 반대 매매 나가고 있잖아. 그러면 그 반대 매매가 대부분 정리가 어느 정도 좀 되고 나면은 급한 물량들은 신용 매수로 봤을 때는 단기 바닥을 찍는 것처럼 이것도 오히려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단기 고점을 찍을 확률이 있다는 거지. 근데 물론 그게 단기 고점이라는 거지 역사적인 고점이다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왜냐면 <laughs> 워낙 지금 이차전지 핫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 하기도 사실상 좀 조심스러워, 그지? <laughs> 그래서 차트의 패턴이나 과거에 이런 신용에 대한 패턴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이런 숏 스퀴즈에 대한 물량이 어디까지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알 수 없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선에서는 충분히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급등한 만큼 조정도 굉장히 깊을 수 있다. 어, 내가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굳이 지금? 이라는 순간이 든다는 거지. 왜냐면은 뭐 나는 정말 짧게 단타만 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물론 뭐 괜찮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이런 수급적인 걸 이용해서 나는 최대한 뭐 짧게 먹고 나오겠다 이런 것들은 아마 얼마든지 이렇게 변동성이 나올 것 같고, 그런데 잘 대응이 어려운 주린이 분들이나 좀 나는 좀 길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후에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굳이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삼십 퍼센트 올랐을 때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거지. 그리고 지금의 이런 급등 현상은 어떤 현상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이런 수급적인 요인이 끝나면은 주가는 또 충분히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어, 이차전지가 지금 모두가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종목들 쭉 보잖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비엠만 오르고 아, 포스코 퓨처엠이랑 다른 종목들 지금 거의 다 빠지거든. 코스모그룹도 마찬가지고 다른 이차전지나 뭐 리튬이나 관련된 종목들도 지금 다 빠지고 있어. 그러니까 좀 이상한 거지. 어, 이상한 지금 상황인 거고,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 코스닥 지수는 오르는데 다른 종목들은 거의 다 지금 하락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심상치 않게 수급적인 게 지금 시장을 교란시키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내가 여기에서 경험이 부족하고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지금 시장에서는 무리하게 이런 뭐 급등한 종목 따라 매매하는 것보다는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캄 다운 될 때까지 기다려보는 게, 그러면서 다음 순환매에 대한 종목들 또 관심 못 받고 있다가 또 슬금슬금 뭐 이렇게 수급 들어오는 조-, 섹터들이 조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을 차라리 지금 공부를 하거나 차트를 분석했고 종목들을 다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오히려 공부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도저히 못 참겠다, 지금이라도 풀매수 때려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이 앞에 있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생각을 가질 것 같아서 이런 영상을 준비했고요. 뭐 무조건 하락한다 뭐 이런 안티 아니고요. 저는 최대한 중립적인 관점에서 잘 모르면은 좀 조심하자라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좀 해결이 됐어?
마음이 좀 진정되긴 했어요.
<laughs> 지금 마음이 진정되는데 너 아마 또 이거 움직이는 호가창 보면은 <laughs> 또 달라질 수도 있어.
<laughs> 맞아요.
손가락을 어디다 묶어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